자, 그렇다면 링스의 차량 피해량은 얼마가 될까요? 훈련장에 있는 차 중 그나마 대부분의 차량과 비슷한 블랑을 가지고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27.1 론도 패치 노트를 보면 블랑의 체력은 1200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. 링스로 블랑을 두 대 맞췄을 때 체력은 13%, 배그는 반올림을 적용하기 때문에 차량의 체력은 12.5% 이상 13.5% 미만인 150에서 162가 남아있을 겁니다. 그렇다면 링스가 준 피해량은 1200에서 150에서 162를 뺀 1038에서 1050이 되고, 링스 한 발당 준 피해량은 519에서 525가 되므로 기본 피해량인 118로 나누면 약 4.4에서 4.45배가 됩니다. 정말 그럴까요? 저는 차량 피해량 테스트를 하면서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. 일단 테스트할 총으로는 데미지 40으로 계산하기 쉬운 M4를 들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블랑의 체력은 1200이니까 30대를 맞추면 부위별 피해량을 감안해도 체력이 0%가 되어야 하는데 50%나 남았군요. 30대 더 때려서 총 60대에 체력이 정확히 0% 남은 걸로 봤을 때 차량은 기본적으로 피해량을 50%만 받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다시 돌아와서 링스로 블랑을 두 대 맞췄을 때 체력은 13%, 블랑의 체력은 반올림까지 감안하면 150에서 162가 남아있을 겁니다. 남은 체력을 확인하기 위해 우선 M4로 7대를 때렸지만 피가 2%, 한 대 더 때리니 피가 0%, 하지만 막상 차에 탔더니 체력이 미세하게 남아있었습니다. M4로 8대를 때려서 피가 미세하게 남아있으므로 차에 남은 체력은 160 넘게 남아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앞에 추정으로 따졌을 때 링스로 두 대를 맞추면 체력이 160보다는 많이, 162보다는 적게 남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링스 한 발이 가한 피해량은 519에서 520의 2배인 1038에서 1040임을 알 수 있고, 따라서 링스는 기본 피해량의 8.79에서 8.81배, 약 8.8배가 들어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